Y는 절대값 6x-1, 절대값 6x-1. 이 친구를 그려주셔야 됩니다. 그릴 수 있겠니?
아니.
없겠니?
네.
범위 나눠주셔야 되죠. 절대값 나왔으니까 무조건 범위 나눠야 돼. 범위 어떻게 나눠야 돼?
6x가 0보다 클 때.
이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애가 누구니까?
6x.
요거 두 개죠?
네.
맞니?
네.
그래서 범위 두 개 어디로 쪼개야 돼? 첫 번째?
X가 0보다 클 때.
그지? 0. 두 번째는?
X가 0보다 작을 때.
6분의 1.
보다 작을 때?
맞니?
네.
맞니? 그지? 요거 안에 절대값 안에가 0이 될 때로 나눠야 된다고. 걔가 0이랑 6분의 1이잖아.
네.
맞니? 그지? 따라서 범위 3개. X가 0보다 작을 때, 0에서 6분의 1까지일 때, 6분의 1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주셔야 됩니다. 등호는 적당히 아무데나 붙일게요. 여긴 등호 붙이면 안 됩니다. 그죠? 왜? X는 6분의 1이 안 돼요. 여기 6분의 1은 집어넣을 수 없으니까. 그지? 6분의 1은 등호 붙이지 마시고 0에만 그냥 아무데나 등호 붙여줍시다. X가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6x 양수음수.
음수.
음수. 6x 마이너스 1 양수음수.
양수. 아, 양수, 음수, 음수, 음수.
음수. 이렇게 돼 있을 거고요. 맞니?
네.
이거 너무 복잡하게 생겼으니까 마이너스만 날려줍시다. 6x 마이너스 1분의 6x 플러스 1이죠.
선생님, 근데 저거 등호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아, 등호가 있으면 안 되는구나.
네, 등호는 그냥 아무데나 하나만 붙여주시면 돼요.
아, 그 6분의 1 등호.
자, 얘는 0부터 6분의 1 사이야.
네.
6x 양수음수.
양수.
양수. 6x 마이너스 1 양수음수.
선생님, 근데 그 x가 0일 때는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0이면 음수.
0일 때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어. 등호는 아무데나 붙여주시면 돼. 0 어차피 집어넣어봐야 똑같아. 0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여기다 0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다 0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1이야.
6분의 1은 안 하시겠네.
6분의 1은 못 집어넣는다니까?
아.
어. 오케이. 다시 0부터 6분의 1 사이 집어넣으면 6x 마이너스 1 양수음수. 음수. 아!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1이네요.
네.
맞니? 다음 x가 6분의 1보다 클 때 그럼 6x 양수음수.
양수.
6x 마이너스 1 양수음수.
양수.
아!
1.
1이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니? 자, 0보다 작을 때는 요 놈을 그려달래요. 못 그리시면 큰일 나죠. 점근선 어디?
점근선 6분의 1,
이제 x는 6분의 1, y는 1.
1.
그지? 이때 k 양수 음수?
K가 양수.
양수. 그죠? 6분의 1 집어넣으면 2죠?
네.
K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 왼쪽 아래. 그죠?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0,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돼. 이렇게 생겼겠어요. 오케이? 위에는 필요 없으니까 안 그랬어요.
네.
그리고 어떻게 가래? 0부터 6분의 1까지는 어떻게 가래? 마이너스 1로 가래. 상수함수죠? 마이너스 1로 가래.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6분의 1보다 클 때는 어떻게 가래?
1로 가요.
1로 가래. 얘가 fx입니다. 요게 fx. 오케이. 그럼 뭐 아까랑 똑같죠? 여기서 뭐 해달래?
MX가 아니 근데 평행이동을 하래요.
그지? 얘를 평행이동해서 mx 그려서 그래프가 만나지 않게 해달래.
하면 되죠. 네.
맞니? 그러면 얘는 그냥 식을 쓸 때 꿀팁인데 이건 뭐 한 번만 해봐요. 얘 마이너스 3분의 1만큼 이동시켜야 되잖아.
네.
얘 마이너스 3분의 1만큼 이동시켜야 된단 말이야.
예.
그지? 그래서 걔를 식을 써서 mx를 그려서 찾는 것도 있는데, 야, 생각을 해봐. Y는 mx면 어디를 지나는 직선이야?
원점.
원점을 무조건 지나는 직선이지.
네.
맞아? 그러면 mx가 있을 때 이 빨간색 fx를 마이너스 3분의 1만큼 이동하나, 이 직선을 플러스 3분의 1만큼 이동하나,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니?
그렇네요.
맞아. 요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거를 지금 진짜 마이너스 1만 마이너스 3분의 1만큼 얘를 평행이동시켜서 구하잖아? 식이 너무 더러워요. 오케이? 그래서 그냥 3분의 1만큼 평행 이동을 시켜서 y는 mx 마이너스 3분의 1인 얘와 교점을 찾는 게 훨씬 나아요. 오케이? 어차피 얘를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하나, 얘를 마이너스 3분의 1만큼 이동하나, 직선을 3분의 1만큼 당겨오나 똑같다는 거지. 오케이?
네.
즉 3분의 1, 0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야? 맞아? 여기 3분의 1이야. 여기가 6분의 1이니까 여기가 3분의 1, 여기 지금 중점이에요. 오케이?
네.
자, 그러면 매우 작을 때부터 해보자. 매우 작아. 기울기가 0이야. 교점 없어?
있어요.
아무리 봐도 있죠. 음수일 때는 어떻게 했어?
있어요.
있죠? 양수일 때는?
있어요.
있죠? 그죠? 그럼 좀 특정을 해야겠지. 자, 양수일 때 어때? 얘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양수야. 교점이 있을 수가 없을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절대 없죠. 얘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이걸 양수로 그어가지고 어떻게 교점이 없어?
네.
아니, 답은 음수일 거야. 그죠? 그럼 얘가 요렇게 내려가다가 보니 언제 교점이 없어져?
그 더 위로 올라가야 돼.
그지? 더 위로 올라가니까 뭐 할 때?
접할.
그지? 얘랑 접한 직후부터 교점이 없죠. 맞아? 문제 없어?
네.
1번 접할 때 누구랑? 저 유리함수 6x-1분의 6x 플러스 1이랑 얘랑 mx 마이너스 3분의 1 맞니? 접할 때니까 벌써 식이 짜증나죠? 접할 때니까 무조건 판별식으로 가야겠지. 6x-1 넘겨줍시다. 6x 플러스 1은 m의 x 마이너스 3분의 1 6x 마이너스 1 6x 플러스 1은 할 수 있죠? 6mx제곱 마이너스 3mx 플러스 3분의 1입니다. 전개한 거예요 그냥. 침착하게 하나하나 전개하시면 돼요. 자, 넘겨주시면 6mx제곱 얘 넘기면 마이너스 3m 플러스 6의 x 플러스 1 넘기면 3분의 m 마이너스 1. 판별식은 3m 플러스 6의 제곱 마이너스 24m의 3분의 m 마이너스 1. 이 판별식이 0일 때 찾는 거죠. 접할 때를 찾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문제 없겠어?
잠시만요. 아, 23을 곱하고
전개할 수 있지? 믿어도 되지?
잠시만요.
전개하시면 m제곱 플러스 60m 플러스 36은 0이 나옵니다.
24m 무슨 아, 판별식.
오케이? 그래서 m값이 마이너스 30 뿔마 루트 864가 나와요. 근의 공식도 쓸 수 있죠. 그래서 요 놈이 900보다 살짝 작죠? 그죠? 29점 얼마로 나옵니다.
xx.
정확하게 할 거면 29 한번 제곱해 주시는 게 좋겠죠. 29 제곱하면 864보다 작습니다. 오케이? 누가 답이야? 이게 제일 중요해.
그 음수일 때 마이너스.
누가 답이야? 플러스가 답이야? 마이너스가 답이야? 둘 다 음수인데.
아, 둘 다네요. 그러면 어, 아, 저거 그 저 플러스일 때 그 반대쪽도 있잖아요.
그렇지. 왜? 뭐로 두 개 나온 거야? 이거랑 이거랑 해서 두 개 나온 거야.
네.
그러면 하나 뭐야? 엄청 큰 마이너스겠죠.
네.
맞아. 그죠? 요 놈이 마이너스 한 59점 얼마 얼마가 되는 거고, 요 놈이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0점 얼마 얼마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올바른 정답은 마이너스 30 플러스 루트 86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에서 뭐가 답인지를 직접 생각, 뭘 한 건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죠? 유리함수와 직선이 접할 때를 구한 거니까 유리함수를 완벽하게 완성시켜 놓고 그러면 이쪽에서 매우 큰 마이너스로 접하겠구나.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30 플러스 루트 864가 돼야 되겠구나. 이게 첫 번째 답이 될 거고. 오케이? 그 다음 교점 없을 때까지 찾아야 되지. 자, 교점 없죠? 내가 원하는 상황이 나왔죠? 원래네? 원래네? 원하는 상황이 나왔죠? 원래네? 원래네? 언제까지?
네?
언제까지? 한 번 했어, 한 번에. 언제까지? 이거 지금 계속 교점 없잖아.
저 1, 몇 나올 때까지.
빨간색이랑 보는 거야, 빨간색이랑. 그렇지.
아니 6분의 1,1.
여기 지날 때까지.
네.
맞아. 여기 지나도 교점 없죠?
네.
그러고 살짝 더 작아지면 교점 있잖아. 맞니? 즉 이 점 6분의 1, 1을 지날 때. 여기 2점 2. 6분의 1, 1을 지날 때. 요건 없죠? 그냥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죠? mx-6이다. 집어넣으시면 1은 마이너스 6분의 1이고 따라서 m은 마이너스 6. 따라서 우리가 찾는 m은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30 플러스 루트 864까지.
아니요, 근데 아, 아니요.